안녕하세요 여러분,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. 아, 오늘은 이제 어떤 거를 좀 말씀드려 보려고 하냐면은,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건데, 제가 이제 저희 영상에 뭐 더보기 라인이라던가 아니면 영상 끝에 아우트로 영상을 보면은 저희 농장 주소와 또 이제 제 전화번호가 남겨져 있습니다. 이제 그거를 좀 보셔가지고 전화번호로 이제 좀 궁금하신 점들을, 다육식물 키우시면서 궁금하신 점들을 좀 여쭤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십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최대한 좀 답변을 해드리고 있는데, 어, 근데 최근에 보니까 굉장히 좀 겹치는 질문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에 관해서, 어, 많은 분들께서 좀 모르시고 계시는 것 같구나 싶어서 오늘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다른 분들께도 좀 알려드릴 겸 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 얼굴 보면서 계속 설명만 하면은 좀 지겨울 수 있으니까 다육식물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, 어, 다뤄드릴 내용이, 사실 이 질문을 제가 팔월 초에도 좀 들었고 또 구월 초에 한번 듣고 최근에도 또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또 이렇게 영상을 하게 되었는데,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제 저희가 벌레 있잖아요. 우리가 또 다육식물 키우면서 좀 빠질래야 빠질 수 없는 이 벌레와의 전쟁, 예, 벌레들이 깍지벌레나 뭐 응애 같은 게 있는데, 어, 그런 아이들 예방하기 위해서 약을 주기적으로 본인이 이제 쳐주시고 계시는데, 이게 좀 최적의 시기가 있냐는 그런 맥락이었어요. 약간씩 질문이 다르긴 했는데 결국 이제 맥락적으로 보면은 이 살충제를 어느 주기로 좀 살포하는 게 좋을까요 하는 그런 질문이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거에 대해서 뭐 다 같은 답변을 드렸고요. 이제, 어, 살충제 같은 경우는 좀 살균제랑은 다르죠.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균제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주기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그게 어떤 때냐면은 이제 여름철, 특히나 이제 장마 시작되기 전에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, 그 이유가 이 살균제는 약간 예방 목적으로 사용합니다. 이게 이미 무름병이 다 걸려 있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예방 목적으로 이 무름병이 생기기 전에 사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장마철 오면은 습도가 굉장히 높잖아요. 그래서 미리 좀 무름병이 걸리지 않게 만들자 하고 사용하는 게 살균제입니다. 그래서 이게 여름철에는 주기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아마 지금도 좀 주기적으로 살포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살균제를 사용을 거의 하지 않아요. 그 이유 중에 한 가지가 여름철 같은 경우 쓰면은 이제 도움은 되겠죠. 도움은 되는데 이게 전부 다, 다 막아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예방 효과가 있긴 한데, 특히나 이 여름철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어, 날씨가 좀 습하다 보니까 뭐 굳이 곰팡이 균 때문만 아니라 이 환경 자체가 고온 다습한 <laughs> 환경이라 어, 다육식물이 이제 습을 먹고 좀 가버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사용을 안 하는데, 뭐 그렇다고 사용을 하지 마시라 그런 게 아니라 살균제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예방 차원으로 사용을 한다, 그렇게 알고 계시면은 좋을 것 같고, 뭐 현재는 이제 가을이 됐잖아요. 가을이 돼서 이제 가면 갈수록 습도가 낮아져요. 습도가 낮아져 가지고 이제 무름병에서는 점점 멀어지죠. 그래서 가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많이 이제 사용을 안 하실 겁니다. 어쨌든간 이 주기적으로 살포하는 거는 살균제가 있다. 네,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와서, 그러면 살충제는 어, 주기적으로 사용하면 안 돼요? 하고 여쭤볼 수 있으실 건데, 살균제랑은 좀 느낌이 다릅니다. 어찌 보면 좀 반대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, 살균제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방의 목적으로 사용하는 게 굉장히 강합니다. 근데 이 살충제 같은 경우는 예방이 아니라 이 벌레가 생겼을 때, 우리가 뭐 깍지벌레나 응애 그런 게 생겼을 때 어, 생긴 즉시 사용하시는 게 맞아요. 이게 예방 목적으로 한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 달에 한 번 텀으로 살충제를 살포한다고 저희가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. 살포를 했는데, 그러면 이제 그렇게 했을 때 벌레가 안 생겨야 되는데 벌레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어, 살균제는 예방인데 이 아이들은 보이는 즉시 사용해야지 효과가 있는 것들이에요. 그러니까 한 달에 한 번 텀으로 해버리면은 뭐 중간에 생겨도 이제 살충제를 사용을 안 했으니까 그대로 벌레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살충제를 사용하실 때는 이제 보일 때마다, 벌레가 우리 눈에 보일 때마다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마 지금 깍지벌레 생기신 분들 상당히 좀 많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유가 좀 있습니다. 어, 예전에 한번 저희가 이제 그 깍지벌레가 왜 가정에서 좀 잘 생기는가 그거를 다뤄드린 적이 있는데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이 깍지벌레 같은 경우는 다육식물이 건조한 거를 상당히 좋아합니다. 이게 뭐 전체적인 환경이 습하고 막 그런 거 아니라, 그러니까 건조하다고 하면은 여름철에는 안 생겨야 되잖아요. 근데 여름철에도 보면은 기승을 부려요. 그 이유가 이제 여름철에 어 처음에 말씀드렸던 살균제처럼이나 이제 습도가 워낙 높잖아요. 습도가 높으니까 다육식물이 혹여나 이제 무름병이나 그런 걸리지 않을까 해서 대부분 좀 단수를 많이 시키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육이가 이 물거품이 좀 많을 때, 그러니까 물이 좀 어, 통통하지 않을 때 잘 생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다육이가 약간 건조한 상태일 때 많이 생기다 보니까 여름철을 이제 막 지나왔잖아요. 막 지나왔다 보니까 지금 현 시점에 약간 좀 깍지벌레가 많이 생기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어쨌든간 결론적으로 약간 말씀드리자면은 이 살충제는 주기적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벌레가 눈에 보일 때 사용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, 또 이제 살충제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이것도 전에 어떤 분께서 질문을 좀 주신 건데 그분 이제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영상 이제 지금도 보고 계신다면은 본인이 이제 질문해 주셨다는 걸 알고 계실 건데, 어, 살충제도 약간 두 가지가 좀 있죠. 우선 농약이라는 살충제, 우리 알고 있는 농약의 살충제가 있고, 또 이제 친환경 농약으로 불리는 그런 살충제가 있습니다. 이제 친환경 농약과 농약의 차이점은, 농약은 말 그대로 그냥 농약이고, 친환경은 이름은 농약으로 붙어 있는데 실제로 이제 분리가 되는 거는 이 비료 쪽으로 분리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실제 보면은 이 친환경이란 거는 말 그대로 뭐 인체에 전혀 해가 없는 친환경적인 그런 재료로 만들어진 건데, 이 친환경 농약과 일반 농약의 차이점이 있습니다. 차이점이 뭐냐면은 일반 농약은 그냥 희석해서 바로 뿌리면은 즉시 그 효과를 볼 수 있는데, 친환경 같은 경우는 그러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분께서 처음에 질문하셨을 때 인터넷에서 이 친환경 농약을 구매해서 했는데 아, 깍지벌레가 안 잡혀요 라고 하셔가지고 어떻게 살포를 하셨는가 봤더니 한 번만 살포를 하셨더라고요. 이게 왜 그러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친환경 농약 같은 경우는 이 깍지벌레 같은 거를 좀 굶겨서 죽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약에 한 번 쳤다 하면은 다다음날 한 번 더 치고 뭐 다다음날 한 번 더 치고 해서 한 세네 번 정도를 좀 쳐 주셔야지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친환경 농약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제 농약이 좀 거부감이 드신다 하시는 분들은 친환경 농약을 사용하시면 되고, 이제 친환경 농약이 너무 좀 번거롭다, 좀 많이 치는 거에 너무 번거롭고 본인 이제 농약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농약을 사용하시면 되는데, 친환경 농약 같은 경우는 뭐 인터넷 같은 데에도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비료로 돼 있으니까. 근데 일반 우리가 진짜 농약은 그게 안 돼요. 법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어, 농약을 좀 하시려는 분들은 이 주변에 농약방을 좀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 농약을 뭐 깍지벌레가 생겼으면은 그 사장님한테, 농약방 사장님한테 이제 다육식물 키우시는데 아, 좀 깍지벌레가 생겨서 약이 좀 처방이 필요할 것 같아서 왔습니다 하면은 또 전문가 분들이라 아, 잘 추천해서 주실 겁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제가 이런 농약 관련된 거랑 약간 연관된 게 한 가지 있는데, 어, 이제 구독자 분들 중에서 이런 질문 해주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이제 어, 농약 대신 뭐 식초나 소주 아니면 뭐, 뭐 락스도 말씀하시던데 락스 같은 거를 좀 희석시켜서 사용해도 될까요? 하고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. 근데 사실 저희가 어, 락스나 막 그런 그 소주나 어, 뭐 그런 거를 저희 이제 사용을 안 해봤어요. 한 번도 그렇게 해본 적이 없고, 저희는 이제 시중에 나오는 그런 제품들 사용하다 보니까 사용을 안 하는데, 저희한테 이제 써도 괜찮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희도 뭐 그걸 사용 안 해봤으니까. 근데 저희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제품을 사서 하시는 게 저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게, 이제 잡힐 수도 있어요. 뭐 락스 같은 것도 희석을 잘 맞춰서 하면 잡힐 수 있는데, 사실 그 용도로 나온 게 아니잖아요. 그 용도로 나온 게 아니고, 또 이제 희석 배율을 뭐 우리가 정확하게 맞춰서 그렇게 하면은 될 수 있는데, 뭐 그런 게 정확히 뭐 정해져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, 또 우리 농약이나 뭐 친환경 농약이 사실 그렇게 비싼 편이 아니거든요. 저희가 막 비싸고 하면은 좀 추천해드리기가 그럴 건데, 뭐 비싼 편이 아니기 때문에 어 차라리 진짜 제대로 잡으시려면은 제 생각에는 뭐 그냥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을 쓰시는 게 좋지 않을까. 뭐 다른 분들한테도 항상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. 뭐 그건 이제 본인이 알아서 좀 판단을 하셔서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자, 어쨌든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이 살충제가 어떻게 좀 주기적으로 줘야 되는가 아닌가 좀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어, 살충제 같은 경우는 이 벌레가 보일 때 여러분들께서 살포를 하셔서 벌레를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살균제는 뭐 그거는 이제 어, 습도가 좀 높거나 하면은 어, 무름병이 좀 걱정이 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분들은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지금도 아마 계실 거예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본인이 좀, 좀 잘 판단하셔가지고 그렇게 뭐 살포 하시려면은 살포 하셔도 되고, 뭐 본인 환경이 어, 지금 뭐 너무 좋다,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도 지금 뭐 안 하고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뭐 안 하셔도 되고, 그냥 잘 판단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가 오늘은 이렇게 해서 한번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